유행은 돌고 돈다고 하죠. 빠르게 지나가는 유행 속에서도 Y2K 같은 레트로 컨셉이 인기를 끌기도 하는데요. 오늘은 시간이 지날수록 사랑받는 BMW 클래식카 BEST 3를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3세대 M5. 1998년에 출시된 M5의 3세대 모델로 M5 역사상 최초로 시속 300km를 넘어 모두의 주목을 받았습니다. 찬사를 받았던 비율의 디자인과 M5 최초 V8 엔진을 장착해 많은 사랑을 받았죠. 두 번째, 4세대 M3. 2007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최초로 공개된 4세대 M3, 역대 M3 중 유일한 8기통이자 마지막 자연흡기 모델로 지금까지도 그 인기가 이어지고 있죠. 또한 코드네임 E를 사용하는 마지막 M3 모델입니다. 세 번째, 1세대 M3. 1986년에 출시된 차량으로 본격적인 M의 양산을 알린 모델입니다. 수많은 공을 들여 5년간의 개발을 걸쳐 완성된 모델인데요. 여러 레이싱 대회에서 우승하며 그 성능으로 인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1988년식 M3는 2020년에 경매가 3억 4천여만 원에 낙찰되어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죠. 클래식카 시장에서도 세계적인 사랑을 받는 BMW. 여러분이 타고 싶은 BMW 클래식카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